예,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매부리TV 긴급편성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매일경제신문이 단독 보도한 기사죠. 주말을 강타한 엄청난 기사였습니다. 내로남불 김상조 청와대 실장, 임대차법 시행 이틀 전 전셋값 대폭 인상. 관련 기사 설명해 주실 매경 유준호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기사 내용 간단하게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요? 이 임대차법이 전세금을 기존 대비 5% 이상 못 올리게 하는 게 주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김 실장이 이거보다 훨씬 더 올린 모양이죠?
전자관보에 처음 공개가 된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2021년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현황을 저희가 열어보니까 이제 김상조 실장께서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 한신 오페라 2차 하우스를 한 채 보유하고 계신데요.
예. 예.
이제 직접 보고 2020년 때는 8억 5천만 원으로 전세금을 신고를 했다가 지금 최근 신고에서는 9억 7천만 원으로 저희가 상한율을 계산을 해보니까 14.1% 증액을 했다라고 신고를 하셨어요.
네. 예. 그렇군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네.
이게 작년 7월 임대차 3법 때문입니다. 그 임대차 3법에서는 3법 중에 하나죠. 전월세 상한제가 있고, 그러면은 갱신계약에 대해서는 상한액을 5%로 제한하는 법이 만들어졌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공교롭게도 저희가 이 계약이 언제쯤 이루어졌는지 실거래가 내역을 조사를 해보니까 법 시행 이틀 전인 7월 29일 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국민들한테는 당신네들 임대료 5% 이상 올리지 마라고 법으로 막아놓고 본인께서는 법 시행 이틀 전에 14%를 올리게 된 거죠.
네. 선언을 해놓고. 네.
이게 지금 여러 독자들이 분노하고 있고 국민들이 좀 화가 나 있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기사를 보니까 이 국민의힘은 이 신종 법꾸라지가 나왔다 이런 평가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김 실장께서 과거 11월에 임대차 3법 도입 때 시장 변화로 과도기가 길어질 수 있다. 하지만 불편함을 덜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 불편하더라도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이렇게 얘기까지 하신 분인데 이런 일을 하셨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김 실장께서는 이번 정권의 핵심 인물인데요. 지금 이 여당의 정책 때문에 임대차법이 도입돼서요. 시장이 교란돼서 난리가 났는데 이거를 책임져야 하는 분이 이런 일을 하셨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하신 겁니까?
저도 기사에 좀 지적을 했는데 11월 달에 이제 방송에 출연을 하셔서 임대차법 때문에 힘들다.
네.
하지만 이 불편함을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야당 의원들한테 난타를 받았어요.
네.
야, 시장을 이렇게 어지럽게 만들어 놓고 지금 불편한데 좀만 기다리면 해결이 된다.
그렇죠.
이런 액션이 화를 키우게 됐었는데 정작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분께서는 그 전에 이제 임대료를 올리신 거죠. 18%, 14%를.
임대료를 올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분께서 그 금호동에 전세를 살고 계세요.
네. 아, 지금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집이요? 네.
예, 거주하고 있는 집이. 그러니까 청담동에서는 자기 소유의 집을 세를 놓고, 그 다음에 본인께서는 이제 금호동에서 살고 계신 거죠.
네. 임대인이자 임차인이네요.
임대인이자 임차인인 거죠.
네.
근데 이제 이분 설명은 이렇습니다. 청와대에서 기사가 나가자마자 해명이 나왔어요.
네.
해명인 즉슨 2019년 본인이 살고 있는, 그러니까 즉 세입자로 살고 있는 집에서 집주인이 자기한테 세입자한테 증액을 어마어마하게 요구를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올릴 수밖에 없었다.
음.
근데 증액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제 2019년 12월까지는 3억 3천만 원에 월세 50만 원, 통상 반전세라고 부르는 거죠.
음. 네.
이제 그걸 살고 있다가 이제 2019년도 12월에 5억으로 월세 없이 이제 전액 전세로 전환을 했다가 이 양반이 다시 이제 만기가 다가오니까 2020년 8월 달에 5천만 원을 다시 증액해달라고 요청을 했다.
네.
그래서 1년 사이에 내가 부담해야 되는 보증금이 2억 원 가까이 늘어났으니까 나는 그거를 내가 지금 세놓고 있는 집에서 세입자한테 받아내려고 했다.
5억 5천만 원이 됐네요.
돈이 없으니까. 이런 해명이에요.
네. 설명을 들어보니 무슨 상황인지는 알겠는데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임대차법 때문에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전세금이 올라도 이 5% 증액에 걸려서 자기는 못 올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걸 뻔히 아는 분이 본인이 책임이 있는 법안 시행 전에 이렇게 전세금을 올린 거는 도덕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게다가 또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분 예금이 상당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관보에 보면은 예금만 지금 본인 명의로 9억 4천, 그 다음에 배우자 명의로 4억 4천 정도에서 지금 예금만 거의 13억 9천, 한 14억에 육박하는 상황입니다.
예. 예금만 14억 9천이요? 와. 네.
예, 그런데 이제 5천만 원 증액해달라.
예.
그러니까 2020년 8월이죠. 5천만 원 증액 때문에 그게 부담스러워서 나는 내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아니 그러면은 본인 통장과 증권사 계좌와 이런 데 가지고 계신 14억은 왜 그대로 가지고 계셔놓고 왜 세입자한테 그런 요구를 하냐 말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저는 조금 더 그 문제는 이게 14% 그렇게 많은 수준이 아니에요.
아니, 예.
생각해보면 정상적으로 시장에서 그 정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시장에서는 그렇죠. 네.
그리고 김상조 실장의 해명도 계속 아, 나는 시세보다 적게 임대료를 받았다, 이 말씀이신데 국민들이 분노하는 포인트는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네. 네.
왜 우리는 5%밖에 못 올리게 법으로 막아놓고 본인은 14%까지 받아먹었냐, 법 시행 이틀 전에.
예.
아까 말 그대로 법꾸라지라는 표현이 딱 맞는 거죠.
네.
분노하는 포인트를 청와대에서도 잘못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예금 14억을 헐어서 쓸 수는 없었을까요?
아마 그 적금이라든가 예를 들면 증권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수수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 조기에 환매하면 수수료가 생길 수 있죠?
예, 물론 그 관보상으로 예금 내역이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에 지금 잡혀 있는지 내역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외부에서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얼마나 환금성이 있는 자산을, 예금 자산을 가지고 있었느냐, 그거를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규모 자체가 14억이면 만만치 않은 금액이거든요.
네.
충분히 뭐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은 되게 많았다고 보이는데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택한 거는 자기 집에 세 들어가려고 살고 있는 세입자죠.
그렇죠. 네.
그리고 김상조 시장이 거듭 강조했던 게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대책의 첫 번째 포인트는 실수요자 보호다.
예.
특히 열악한 세입자 보호가 가장 우선이라고 천명을 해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본인은 이제 보호를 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아는 게 되는 거죠.
이 유 기자가 그 집까지 찾아갔다고요.
저 되게 일요일날 비 오는 상황에서 어제 갔다 왔습니다.
네.
어제 아침에 갔다 왔는데 초인종을 누를까 말까 되게 망설였었어요.
예, 아무래도 그게 좀 쉬운 취재가 아니죠, 그게.
쉬운 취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당연히 문전박대 당하겠거니 하고 이제 초인종을 눌렀었고, 실제로 이제 갱신계약이냐, 그리고 이제 그 전부터 계속 살고 계신 분들이 맞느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니까 다행히 이제 세입자분께서는 친절히도 그렇다고 대답을 해주셨고, 너무 강하게 제가 pressure를 압박을 할 수가 없는 게, 저희가 이런 보도가 나오고 나면 타사 언론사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또 현장 취재가 붙을 거예요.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세입자는 죄가 없어요.
네. 네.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준 것뿐인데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준 것 뿐인데, 근데 이 세입자한테 내가 너무 aggressive, 공격적으로 나갈 경우에는 정말 이 세입자가 더 힘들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폐가 될 수 있죠.
네.
네. 이 기사가 나간 후에 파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독자들의 분노가 이어졌죠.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독자분들은 댓글이 제가 쓴 기사의 댓글만 지금 3,500개 정도, 500개 정도 지금 달렸습니다.
3,500개요. 근데 이게 사실 전부가 아닌 게 이 기사가 나간 다음에 주요 언론 모든 매체가 다 바로 기사를 받았거든요.
예, 추종 보도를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여기도 지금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달렸기 때문에 전체 댓글을 다 합치면 몇만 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거든요. 몇 가지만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네.
댓글에도 지금 국민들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댓글을 하나하나씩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평생 기업 때리기로 출세한 김상조 실장 아니냐.
네.
서민 행사하면서 실속은 따박따박 챙겼다. 경제 폭망.
과거에 이제 찢어진 구두도 신으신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가방도 되게, 예, 가방이 되게 화제가 많이 됐었죠.
가방이었나요? 가방? 아, 네네. 가방이 화제가 됐죠.
예, 또, 경제 폭망, 부동산 정책 실패, 청년 실업자, 뭐 이런 것들은 전혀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본인 재산만 살뜰하게 챙긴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었고요.
네. 네. 충분히 이런 분노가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그 김상조 실장께서 공정거래위원장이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짚어주신 분도 있어요.
예. 네.
야, 그래놓고 무슨 공정거래위원장이야? 부정거래 안 걸레 위원장
부정거래 안 걸릴래 위원장. 네.
그거나 해라.
네.
어디서부터 써온 건지 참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와 있고요.
예. 네. 허탈한 댓글입니다.
실제로는 이거를 미공개 정보 이용하고 이제 연계시키는 분도 있어요.
네. 얼마 전 LH 사건이 있었죠.
근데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두 분께서 또 이런 댓글을 남겨줬는데 임대차법 이제 소급 적용한다라는 걸 미리 알고 계약한 거 아니냐.
네. 예.
앞당겨서 그래서 5% 상한 피해간 거 아니냐.
네.
이거 완전히 내로남불의 위선이다. 이런 얘기고, 3기 신도시 정보 미리 알고 땅 투기한 분들 사람들과 뭐가 다르냐, 다른 게 도대체 뭐냐, 이런 지적을 좀 내시는 분도 있고요.
예. 씁쓸합니다. 네.
아주 정곡을 찌른 댓글, 제가 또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댓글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 예.
일반 서민은 5%까지만 올리라고 하고 그 이상은 올리면 악덕 투기꾼이라고 욕하더니 본인들은 10% 이상 올리고도 시세보다 싼 거라고 오히려 기고만장하고 있다.
예.
근데 김 실장은 왜 자기 집 놔두고 다른 아파트 전세를 살고 있냐. 이런 것도 문재인 정부에서 투기라고 규정한 거 아니냐. 정말 정곡을 찌르는 댓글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어제 청와대의 어떤 그 해명이 오히려 불씨를 키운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김 실장께서는 과거 청와대 회의가 늦었을 때 이 재벌을 혼내주다가 늦었다고 실언을 하신 적도 있거든요. 또 오랫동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삼성 저격수로 활동하기도 하셨습니다. 입장이 상당히 곤란할 것 같은데 거취에 지금 변화가 있는 조짐이 나왔다고요.
그렇죠. 지금 오늘 뭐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네.
지금 청와대 정책실장인 김상조 실장께서 사임을 하시고 청와대 신임 정책실장으로 이제 기존 이제 경제수석이셨던 이호승 실장이 이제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이제 곧바로 청와대에서도 교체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네.
문제가 있었다라고 인식을 한 것 같네요.
예, 그럼요. 인식을 하는 거죠.
네.
게다가 또 선거를 앞두고 빨리 이렇게 잠재워야겠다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닌가 싶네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 유 기자와 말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이번 사례는 이 정권의 내로남불 사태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무리한 정책, 서민들에게 피해가 되는 정책을 위반하고 정작 본인들은 그 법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는 게 전 국민적인 분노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법을 만들어 놓고 본인이 먼저 지키시든가 솔선수범을 하시던가 아니면 무리한 걸 알면 그런 법을 만들지 말거나 이래야 되는데 이분들은 만들어 놓고 본인은 지키지 않으신 셈이 됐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저희들이 그 의견 반영해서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